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자기애가 과한 사람들이 일상에서 어떤 식으로 자기중심적인 모습을 드러내는지 실제 예를 통해 살펴보려 해요. 이제부터 제시할 예들은 제가 직간접적으로 경험했던 것들이에요. 여기엔 3명의 나르시시스트가 등장하는데 어떤 예는 그들 중 3명 또는 2명의 나르시시스트에게 공통적으로 보여진 모습이죠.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애를 채우기 위해 때때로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곤 해요. 하지만 관계 속에서 자기 모습을 돌아보고 바람직하지 못하다 싶은 부분은 바꾸려고 노력하죠. 허나 나르시시스트에게는 그런 노력이 보이지 않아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후 여러분 주변의 자기애적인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여러분이 경험하셨던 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자기애적인 사람을 분별하는데 서로서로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경험했던 나르시시스트의 실제적인 예 첫 번째는 공감 능력 제로에 관한 거예요. 그들이 보이는 특성 중 가장 두드러진 것 중 하나가 공감 능력 부족이죠. A는 단체 여행에서 나르시시스트와 2박 3일 동안 같은 방을 쓰게 됐어요. 귀갓길에 A가 나르시시스트에게 집에 가도 당신 목소리가 귓가에 쟁쟁거릴 것 같아요 라고 했죠. 일행은 무슨 말인지 즉시 이해했어요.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는 A가 말을 마치자마자 A의 팔을 툭툭 건드리며 자기 얘기를 또 시작하는 거예요. A의 말을 전혀 공감하지 못한 거죠. 또 다른 나르시시스트는 모임의 단톡방에 자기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 링크를 수시로 올려놔요. 멤버들이 이 단톡방의 용도와 상관없는 링크는 올리지 마세요 라고 분명히 말했는데도 계속 올렸죠. 상대방의 생각 따윈 안중에 없고 그저 자기 욕구에만 충실한 거예요. 그러자 멤버들이 단톡방을 다 나가버렸고 나르시시스트는 야속하다며 사람들을 탓하더라고요. 두 번째 실제 예는 사람마다 대하는 모습이 제각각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사람을 차별한다는 거죠. 운전을 못하는 나르시시스트가 C의 차를 타게 됐는데 감사의 마음을 전하지 않았죠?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은 C가 일회성으로 차를 렌트했기 때문이에요. 나르시시스트 입장에선 또다시 C에게 신세질 가능성이 희박하니 고맙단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번엔 나르시시스트가 D의 차를 타게 됐는데 D에겐 고맙다는 말을 연발하며 비위까지 맞췄어요. 태도가 그렇게 달랐던 이유가 뭘까요?
네, 여러분이 예상한 대로예요. D는 자기 차였고 나르시시스트는 다음에 그 차를 또 타고 싶었던 거죠. 제가 자주 봤던 그들의 세 번째 모습은 사과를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들은 누가 봐도 잘못한 일에 대해서도 자기 이익이 걸린 문제가 아니면 절대 사과하지 않아요. 나르시시스트가 약속 시간에 늦었고 당연히 사과가 필요한 상황이었음에도 사과는 없었죠. 일행 중 한 분이 미안하다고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네요 라고 했는데도 묵묵부답이었어요. 그들의 어휘 사전엔 미안하단 말 자체가 없는 듯해요. 제가 겪었던 실제적인 그들의 네 번째 모습은 상대방을 수단이나 도구쯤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는 평소에 P를 무시하고 냉랭하게 굴었어요. 그러다가도 돈을 써야 할 일이 생기면 자기 대신 돈을 잘 쓰는 P에게 함께하자며 연락을 하죠. 또 P와 의견 대립이 생기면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모욕도 줘요. 그런데 외롭거나 원하는 게 있을 땐 또다시 P에게 아는 척을 하면서 자기 필요를 채우죠. 또 다른 나르시시스트는 사진 찍는 걸 무지 좋아해요. 곁에 있는 사람을 붙들고 요렇게 찍어라 저렇게 찍어라 하면서 마치 종처럼 부려요. 저도 찍어드릴까요? 사진 찍어주셔서 감사해요. 이런 반응은 절대 없죠. 일상에서 경험해본 나르시시스트의 다섯 번째 모습은 이상화와 평가절하를 잘한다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는 한 사람을 치켜세웠다가 그 사람을 형편없는 존재로 깎아내리는 걸 아주 잘해요. 자기 말에 경청과 공감을 잘해주는 F에게 나르시시스트는 인격적이라며 치켜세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F가 자기의 의견에 동의를 하지 않자 식견이 짧고 형편없다고 확 깎아내리는 거예요. 상대방에 대한 그들의 관점과 평가는 자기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따라 그렇게 수시로 변해요. 제가 종종 경험했던 일상에서의 나르시시스트의 모습 여섯 번째는 툭 하면 수치심 때문에 버럭하는 모습이었어요. 나르시시스트가 과거에 자기가 이성에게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지 침을 튀겨가며 말했어요. 듣고 있던 G가 그렇게 결혼하자고 쫓아다닌 상대에게 마음이 흔들린 적은 없나요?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나르시시스트는 결혼 안 한 걸 절대 후회하지 않아요. 라면서 갑자기 앙칼진 목소리로 다신 그런 거 묻지 말아요. 기분 나빠 죽겠네. 이러는 거예요. 사실과 거짓을 교묘하게 섞어 각색한 얘기라 수치심이 발동했던 거죠.
생활 속에서 실제로 겪었던 그들의 예의 일곱 번째는 질투가 많다는 거예요. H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나르시시스트가 이런 컨텐츠가 잘 되겠어? 라면서 걱정을 해주는 척 했어요. 만날 때마다 유튜브 잘 돼가요? 라고 묻는데 왠지 비꼬는 듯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나르시시스트가 H의 카톡으로 비슷한 컨텐츠의 다른 유튜브 채널 링크를 보내왔어요. 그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H의 구독자 수보다 훨씬 많았어요. 유튜버가 되고 싶었으나 상황이 여의치 않았던 나르시시스트가 질투심에 H의 약을 올린 거죠. 제가 실제로 경험한 나르시시스트의 여덟 번째 예는 자기 외모에 대한 자뻑이 심하다는 거예요. 70대의 나르시시스트는 팔찌, 반지, 반짝이는 옷, 선글라스 착용이 그저 일상이에요. 긴 머리에 요란한 염색을 하고 소녀처럼 머리도 올려 묶어요. 어느 날은 자기 뒷모습에 반해서 30대 청년이 쫓아왔다며 외모에 대한 자만심을 드러내요. 또 다른 나르시시스트는 자기가 비비안니를 닮지 않았냐며 호들갑을 떨어요. 비비안니와 비슷한 포즈로 찍은 사진을 프사에 올리고 수년째 스스로 감탄을 연발하죠. 자기애적인 사람들에게서 자주 겪었던 아홉 번째 예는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걸 참지 못한다는 거예요. 6명이 식사하기 위해 3명씩 마주 앉았어요. 근데 나르시시스트가 두 사람 분량의 자리를 차지하고 앉았고 누군가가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주세요 라고 했죠. 그랬더니 신경질을 부리면서 6인용 식탁을 휙 들어서 밀어버리더라고요. 식탁이 벽 쪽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양념통이며 휴지통이 뒤죽박죽이 되는 상황인데도 말이죠. 누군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걸 도저히 참지 못하는 거죠. 제가 겪었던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의 10번째 실제 예는 new face를 선호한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대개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을 편안하게 여기죠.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는 새로운 얼굴들을 훨씬 선호해요. New face는 자기 실체를 모르니 대하기 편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새로운 멤버가 보이면 나르시시스트는 그 사람 옆에 딱 붙어서 그 사람과 아주 밀착하려 들죠. 나르시시스트를 통해서 제가 종종 경험했던 11번째 그들의 실제 예는 거짓말이 일상이라는 거예요.
K가 책을 출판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러자 나르시시스트가 인지도가 높은 목사님을 자기가 아주 잘 안다면서 추천서를 받아줄까요? 그랬죠. 다음 날 K가 추천서 얘기를 다시 꺼내자 정색을 하며 나 그 목사님 얼굴만 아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들은 금방 들통날 거짓말을 아주 천연덕스럽게 해요. 제가 경험했던 나르시시스트의 실제적인 예 마지막 12번째는 후버링을 잘한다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는 연인뿐만 아니라 인간관계 전반에 걸쳐 후버링을 해요. 그들은 이기심 때문에 누군가와 관계를 오래 지속해 나가지 못해요. 그런데 갈등으로 일단 멀어져도 놓치기 싫은 사람에게는 1년에 서너 번씩 간헐적으로 연락을 하죠. 잊혀진 존재가 되는 게 싫고 언제든 틈을 비집고 들어오려고 어장을 관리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르시시스트가 그 특성을 관계 속에서 어떻게 드러내는지 실제를 살펴보면서 정리해 봤어요. 오늘 내용을 통해 자기애가 지나친 사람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시길 바래요. 아울러서 나르시시스트의 모습을 통해 관계 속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도 함께 가졌으면 좋겠어요. 상담심리사 뽀유였습니다.